Chap.4 시대 복음의 선구자. 3절. 진산 포장마차에서 전도하다 오해받은 사연. 군 입대 전 17살부터 21살 때 한창 전도하러 많이 다녔었는데 군대에 갔다 오고도 전도의 불은 여전히 꺼지지 않았다. 어느 날은 시간상 멀리까지 가지 못하고 산 너머 진산으로 갔다. 면 소재지라서 다 구면인 사람들이었다. 아는 사람일수록 더 말하기가 어려웠다. 하지만 전도하겠다고 밤새워 기도굴에서 기도했으니 꼭 전도하고 집에 가야지 각오를 하고 이곳저곳 돌아다니다가 진산 저수지 쪽 포장마차에 들어갔다. 제1편 계란 프라이를 먹으며 전한 하나님 이야기. 시골 포장마차는 한마디로 술집이다. 들어가자마자 젊은 여자가 나에게 하는 말이 술은 뭐 드실래요? 했다. 나는 당황했다. 술 먹으러 들어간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술을 먹을 줄 모르니 계란이나 프라이하여 몇 개 주세요. 했다. 그 젊은 여자는 이런 것은 집에 가서 색시 보고 해달라고 하는 거야. 했다. 나는 부인이 없다고 하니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 총각이란 말이오? 했다. 그 여자는 얼굴에 화색이 돌며 나를 꾀면서 연애하자고 하였다. 자기도 결혼을 안 하였다고 하였다. 처녀냐고 하니 요즘에 처녀가 어디 있느냐고 오히려 큰 소리를 쳐 나를 당황케 했다. 나는 웃으면서 교회 다니느냐고 물었다. 아니, 이 바쁜 사람이 무슨 시간이 있다고 교회에 다닐 수 있겠어요? 하며 자기가 신앙인이 아님을 확실하게 말했다. 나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나하고 친해지려면 교회를 다녀야 된다고 하자 그 여자는 교회에 안 다녀도 나에게 남자들이 밤마다 몰려온다 하였다. 내가 성령의 감동을 받아 말을 해도 말문이 막힐 정도였다. 하지만 이왕 포장마차에 들어왔으니 이런 사람들을 앞으로 전도해야 될 것인가 안 해야 될 것인가 판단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
계속 전도를 시도했으나 그는 전도하러 여기 들어왔느냐고 하며 싫어했다. 하지만 나는 끝내 웃어가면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어야 잘 된다고 하였더니 자기도 믿으면 좋다는 것은 알지만 바빠서 교회에 갈 수가 없다고 했다. 그러나 실상 마음 괴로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안 믿어서 그런 것인가 하고 종종 느꼈다고 했다. 나중에는 자기도 평생 포장마차에서 살 사람은 아니니까 앞으로 꼭 교회에 나가겠다며 기도를 많이 해달라고 했다. 어서 돈 많이 벌어서 이 일을 그만하도록 하나님께 빌어달라고 하였다. 그런데 자기 같은 죄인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받아주시느냐고 했다. 나는 하나님이 나의 쑥스러운 마음을 감동시키지 않았으면 술도 안 먹는 내가 왜 여기에 들어왔겠어요? 하였다. 나는 단순히 계란 프라이를 먹으러 온 것이 아니라고 했다. 돈도 없는데 오직 전도하려고 주머니를 털어 계란 프라이를 시켜 먹었다고 하였더니 계란값을 안 받을 테니 더 먹고 가라고 했다. 또 계란뿐만 아니라 술을 제외한 나머지 먹고 싶은 것을 다 먹으라고 포장마차 차림을 독상처럼 떠밀었다. 나는 기뻐서 감격의 눈물이 뜨겁게 마음속으로 흘러내렸다. 이때 손님들 두서너 명이 들어서며 오늘은 조용하네 했다. 전도를 하는 동안에는 손님이 없었다. 하나님께서 전도를 할 땐 손님이 못 오게 하여 조용한 시간을 마련해 주셨던 것이다. 그 여자는 다음에 또 오라고 하였지만 수십 년이 넘은 오늘까지 그 포장마차 집은 다시 가지 못했다. 지금도 그곳을 지나가면 그 옛날 생각이 난다. 그날은 다른 데서도 전도를 많이 하였지만 그 포장마차 전도가 제일 인상에 남았다. 보통으로 해서는 술집 여자를 전도하기가 어렵기 때문이다. 그날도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시지 않았으면 욕을 얻어먹고 창피를 당하고 쫓겨날 뻔했다. 앞으로는 포장마차도 다니며 불쌍한 사람들을 더 전도해야 되겠다고 자신을 얻게 된 날이었다. 제2편. 동네 소문을 듣고 오해한 어머니와 여동생. 이런 일이 있은 후 일주일쯤 지났을 때다. 오랜만에 한방에서 어머니와 여동생과 가까이 만나게 된 날 초저녁이었다. 어머니는 나를 보면 늘 생각이 깊었다. 한마디로 말해 걱정이 되어서이다.
산기도를 하고 노방전도를 다니던 시절 부모로부터 좀 제재를 받게 되면 성경 들고 산으로 가서 그곳에서 온종일 성경을 읽고 내려왔다. 이날 저녁 집에 들어가니 어머니는 나에게 무슨 할 말이 있는지 심통난 얼굴이었다. 동생도 말은 안 하여도 날 못마땅하게 쳐다보는 눈초리였다. 아버지는 아랫동네 고 집사님 댁에 놀러 가셨고 형들이나 다른 동생들은 이미 집을 나가 취직하고 있을 때라 모두 집에 없었다. 그때 살던 집은 토담집 초가집으로 조상이 약 150년 전에 화전민 생활을 할 때 지은 집이었다. 안방이라 하여도 너무 작아서 앉으면 서로 얼굴이 맞닿았고 게다가 그때는 고구마 농사를 20여 가마씩 짓던 때라 고구마 바구니가 방의 반을 차지했다. 그 고구마는 우리 식구에게 주식이 되는 식량이었다. 낡고 좁아도 그 오두막집을 궁궐처럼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던 때였다. 어머니는 뜸을 들이다 결국 나에게 첫말을 꺼내셨다. 내가 부끄러워 널 앞에 놓고 이야기를 꺼낼 수가 없지만 얼굴에 철판을 깔고 이야기를 하겠다 하였다. 나는 무슨 말을 하여도 별로 놀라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렇게 놀랄 일을 아예 하지를 않았기 때문이었다. 태연하게 무슨 말씀이냐고 했더니 너는 요즘 어디를 다니느냐 하였다. 전도하러 다니고 산에 기도하러 다닌다고 하였다. 그러자 전도하러 다닌다고 해놓고 왜 술집에 가서 술을 마시고 술집 계집년들하고 어울려? 하였다. 나는 그런 일이 없다고 하면서 어느 놈이 내가 술집 계집년들하고 술 먹는 것을 보았느냐고 물었다. 어머니가 보았느냐고 하니 여동생이 말하기를 보고 온 사람이 이야기를 하니까 본 것이나 다름이 없지 하였다. 그때 내 마음에 화가 치밀어 올랐다. 내가 아무리 그런 일이 없다고 말하여도 어머니는 혈기를 내면서 왜 나를 속이려 해? 하늘이 무섭지 않아? 하고 소리를 쳤다. 여동생도 같이 나에게 공격을 했다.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확신 있게 충고했다. 어머니는 급기야 네가 월남 갔다 오더니 왜 이렇게 타락하게 되었냐. 어디를 못 가서 술집에 가서 술집 여자하고 어울려? 하고 울면서 내게 퍼부었다.
여동생은 좁은 동네에 소문이 다 퍼져서 이제 부끄러워 교회에 못 나가겠다. 오빠가 왜 그렇게 되었냐 하며 슬피 울었다. 나는 눈물 콧물도 흘릴 경황이 없었다. 계속 어이없는 말을 하니 그런 말 하지 마라. 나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내가 일주일 전에 진산 포장마차에 전도하러 들어간 것을 보고 와서 어머니한테 이야기한 것이 틀림없다 하였다. 누가 그러더냐고 어머니께 물으니 네가 욱하여 살인낼 것 같아 절대 이야기는 못하겠다 하며 그 사람이 일반 사람도 아니고 우리 성막교회 집사라고 하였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날 포장마차 옆에서 슬쩍 본 사람이 기억나며 눈에 스쳐 지나갔다. 남자 이 집사님이었다. 그는 교회 일에 충성을 다하며 나와 상당히 친해 손발이 맞는 집사님이었다. 그 말을 들으니 더 화가 나서 평소같이 잘 지냈던 집사님이지만 당장 쫓아가 근본을 따지려 했다. 어머니는 내가 술집 여자와 놀았던 것으로 알고 내 마음이 뒤집어져 혈안이 되기까지 나에게 소리를 지르며 내가 왜 이렇게 되었어? 라고 계속 추궁했다. 동네 사람은 모르지만 교인들은 다 알고서 우리 집 식구들이 교회에 가면 이상하게 쳐다본다. 나도 교회에 더 이상 못 나가겠다. 하였다. 나는 양심에 꺼릴 게 없다. 누가 보았다고 하지만 그런 일은 하나님이 보아도 없었다. 하였다. 그러자 어머니는 그걸 어떻게 믿느냐고 믿게 해달라고 했다. 1시간 이상 혈기를 내어 싸웠으나 끝장이 나지를 않았다. 결국 나는 화를 더 이상 참지 못했다. 나를 믿어달라고 하고 자식이니 나를 인정해달라고 하였으나 어머니는 다른 사람이 잘못 보고 와서 이야기한 말을 믿고 나를 오해했다. 내 말을 전혀 믿지 않았고 계속 나에게 호소하면서 울분을 터뜨렸다. 어머니, 나는 월남에서 창녀들 속에 살았지만 하나님이 보아도 타락하여 술 먹은 일도 없고 여자를 껴안아 본 일도 전혀 없습니다. 하고 과거를 끄집어내어 가면서 말을 하였어도 아무 소용이 없었다. 너무 어이가 없어 분개하여 하나님을 부르면서 나의 이 억울함을 호소했다. 그래도 문제는 해결이 안 되었다.